먼길 천천히 함께 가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8 0살까지 같이 가야죠. 80살까지 노래할게요. 어, 제가 M V P를 하면 어, 하고 싶은 팝송이 있었는데 가사를 까먹을 것 같아서 바지도 신경 쓰이고. <laughs> <laughs> 그러면 진짜 1분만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네. 아니에요, 그냥 할게요. 아, 아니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러분, 아, 전 프로예요. 신경쓰지 않아요. 어까 왜? 아이 아, <laughs> 네? 아, 그... 어쩔 수 없어요. 앉아서 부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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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아, 그냥 부를게요. 부르게 아, 요 아, 네. 네, 저는 어, 아델 선배님의 아, 아, 서머나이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노래? 네. 그럼 제가 만약에 마이크 넘기면 아 얘가 가사를 까먹었구나고 하 불러주시면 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I got a girl and you're married now I earn That your dreams came true That she gave it to me tea. I didn't give to you Or oh, fame Why are you so shy And are you too To turn off, I woke up, who won't invite me for a Who will stay away, I couldn't find it I hope you see my face And that you might be there for me It is your door Never mind, I ain't Someone Babe, I remember yesterday Sometimes you're to love But sometimes it's time to stay Sometimes you're to love But sometimes it's time mm. to Nothing compares, no worries or cares Regrets the mistake that our memories made Who would never know how Sweet tears, sweet tears. Never mind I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You don't forget me, and I remember you. Stay in love but sometimes it's hard it's there. never mind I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But s o m e 감사합니다. 좀 아슬아슬했죠? 네. 여러분, 어, 어 이렇게 MVP라는 뭐라 해야 되지? 제도 나 굉장히 뭔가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소년들에게 어, 힘이 되는 반면에 약간 부담감을 안겨주는 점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이게 혼자 무대에 서 있는 것 자체가 익숙치 않아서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 놓아도 이게 사람이 많이 보다 보면 떨리기 마련인데. 그래도 이런 공포증을 이겨낼 수 있고 어, 되게 좋은 뭐라 해야 되지 어 좋은 아무튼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MV 를 했기 때문에 어 저는 원래 혼자 있으면 되게 무대 에 떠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그린은 네. 제가 그린이잖아요. 리더잖아요. 그린을 이렇게, 사랑... 아, 이렇게 사랑... 아, 사랑... 아, 사랑으로 이렇게 물주고 이렇게 보듬어 주시다 보니까 어느 어느새 이제 저희가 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누구스이세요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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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어니까 아 물을 많이 사랑으로 물을 주다 보니까 저희가 어느 정도 이제 나무가 새싹에서 꽃도 피고 꽃도 피고 어 열매도 맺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 더 영양분 있는 거음으로좀 주세요. 빨리 클수 있게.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소년 임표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년 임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